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LX하우시스 11,000원에 10%.
LX 하우시스요?
예, 11,000원에 10%.
41,000원이요?
아, 41,000원에, 아, 41,000원 죄송합니다.
네, 41,000원에 얼마요?
10%.
10%요. 일단 매수가가 낮았기 때문에 이번에 수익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일단은 얘가 이제 하우시스라고 하는 이런 거 보면 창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뭐 샤시라든가 뭐 이런 것들 만드는 회사가 이렇게 하우시스 쪽으로 많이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제 건축 소재라든가 뭐 창호, 바닥재 이런 해가지고 이런 것도 만들기는 만들지만은 사실 자동차 쪽에도 들어가는 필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실적 개선에 대한 이야기들과 역시나 자동차 쪽으로 들어가는 어떤 샤시에 대한 그 인식이 조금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근데 어쨌든 주가가 저점이다 보니까 이렇게 튀어 올라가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저점에 잘 잡았기 때문에 수익이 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잘 기다렸기 때문에 수익 중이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물론 여기서 계속해서 논스톱으로 올라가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주식시장에 그런 일들은 잘 일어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로또를 사러 갔을 때 로또를 사가지고 이번 주에 당첨되면 좋을 것 같은데 잘 안 일어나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러니까 로또를 오늘 이번 주에 내가 사러 갔는데 1등 당첨되면 좋긴 좋잖아요. 2등만 돼도 어디예요. 그게 좋긴 좋은데 잘 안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 무조건 당첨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소위 말하는 내 전 재산을 털어넣어가지고 주식, 로또를 사는다거나 주변 사람들하고 뭐 연을 끊는다거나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죠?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잘 모르고 확률상 낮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얘도 논스톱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일은요, 드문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기대하지 말라 이거예요. 되면 좋은데 안 돼도 그냥 뭐 그러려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주 일어나는 일은 뭐냐라고 하면은 외바닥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단기 반등이 나오게 되면 한 45,000원이라든지 47,000원까지 올라오다가 다시 밀려버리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청자님은 뭐 여기서 아 얘가 5만 원까지 갈까요? 55,000원 갈까요? 지난번에 6만 원까지 갔는데 6만 원까지 갈까요? 이거는 좋은 분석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그냥 내 바램 1등 될까요? 이번 주 로또 1등 당첨될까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 되면 좋죠. 근데 잘 안 됩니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45,000원대에서 이렇게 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45,000원쯤 되면은 분할 매도한다 생각하고 사실 지금부터 분할 매도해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LX하우시스에게 기대해 볼 만한 수익률 자체가 그렇게까지 크지 않아요. 한 20, 30%가 최대 수익률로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쨌든 저는 뭐 그렇게까지 나쁜 수익도 아니다 생각을 해서요. 44,000원에서 45,000원쯤 되면 그냥 분할 매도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겨내시는 게 어떨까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요. 이게 이제 44,000원, 5,000원쯤 왔을 때 강하게 올라가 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예상치 못한 별로 흔치 않은 경우들이 갑자기 발생되면서 45,000원짜리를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한 5만 원까지 욕심을 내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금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누가 판단을 해야 될까요?
제가.
맞아요. 그건 제가 판단해 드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어느 날 제가 보고 판단했다 하더라도 시청자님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저번에 제가 LX하우시스 상담했던 문현진 멘토인데요. 이렇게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시청자님이 판단해야 되는 영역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45,000원을 기점으로 분할 매도를 하시되 강하게 올라온다면 5만 원까지 끌고 가도 되지만 그거는 시청자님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가져가야 되는 영역이다. 근데 이걸 이제 장기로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는 장기 투자로 LS 하우시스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실적이 좀 개선되고 좋아지고 있는 것은 맞는데 지금 이제 건설업황 쪽 자체가 별로 안 좋아서 얘가 뭐 물론 건설에서만 뭐 돈을 버는 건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건축자재 쪽에서 72% 정도의 이렇게 매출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요즘 건설이라던가 건축 쪽이 안 좋아요. LS 하우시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 건설업체에서 하청에 하청을 주면서 이렇게 자재비를 다 납품해놨기 때문에 돈을 미리 받은 거지 사실 지금 건설업황은 별로 좋진 않아가지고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다시 올라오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다. 우상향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밑에서 머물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장기 투자는 저는 권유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아시겠죠?